안녕하세요. 모둠채소입니다. 오늘은 2022년 10월 15일 방금 루시드 8.07% 하락한 이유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바로 이어서 10월 13일에 나온 Seeking Alpha 기사 루시드 인상적인 생산 증가 라는 기사를 읽어보고 이 기자는 왜 hold를 이야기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요약 첫 번째, 루시드는 어제 3분기 생산량을 공개했고, 두 번째, 루시드 에어 생산 증대는 계획에 따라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계획에 따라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은 올해 guidance 6,000에서 7,000대를 맞추기 위해서 진행하고 있다는 거죠. 세 번째, 2022년 3분기 예약 금액은 38억에서 39억 달러로 올랐을 수 있습니다. 루시드는 올해 공급망 문제로 생산 전망을 두 차례나 줄였지만 3분기 생산 수치로 볼 때 루시드는 마침내 생산하는 것을 잘 가다듬고 생산량을 많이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루시드는 지난 2월 자동차 부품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전기차 2만 대에서 12,000, 14,000대로 생산 예측치를 하향 조정했고, 8월에는 지속적인 공급망 문제로 생산 전망을 50% 줄여서 6,000에서 7,000대의 생산 guidance를 내놓았습니다. 당시 이 기자는 이를 루시드를 game changer로 불렀었습니다. 지금 루시드는 계획에 따라 생산을 늘리고 있음을 확인하고 애리조나에 있는 공장이 3분기에 루시드 에어를 2200대 이상 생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루시드는 상당한 생산과 timeline 리스크가 있지만 저는 루시드가 장기적으로 가장 유망한 전기 자동차 회사 중 하나라고 믿습니다. 2022년 3분기 생산량 업데이트. 루시드는 어제 애리조나에 있는 제조 공장에서 3분기 동안 2282대를 생산했다고 밝혔습니다. 비교하자면 루시드는 2022년 회계연도 첫 6개월 동안 1405대를 생산했다고 말했었는데 3분기에는 생산을 크게 늘린 거죠. 3분기에는 상반기 생산량의 62%를 초과했습니다. 루시드는 2022년 회계연도 1에서 3분기 동안 총 3,687대의 전기자동차를 생산했으며 이는 회사 전체 연간 생산 목표의 57%에 해당합니다. 루시드가 2022 회계연도 생산 목표를 확인한 후 생산 위험이 약간 감소했으며 생산량 증가가 당초 예상보다 오래 걸리긴 했지만 현재 제품 라인업의 생산량 증가를 이룰 수 있는 충분한 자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루시드는 지난 말 분기 말 유동성 자금 43억 달러가 있고 내년 말까지 큰 문제 없이 운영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그렇게 말했는데도 루시드는 주주들에게 예고도 하지 않고 10억 달러의 revolving credit facility와 80억 달러의 mixed shelf offering을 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거죠. 이는 cash burning을 이야기하는 거일 수도, 암시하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자, 본문으로 계속하면 2022년 3분기 예약에 대한 나의 생각과 3분기 주문 예약 가치, 금액을 이야기합니다. 루시드는 애리조나에 있는 제조시설에 34,000대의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루시드 에어 베이스 모델뿐만 아니라 더 나은 성능과 주행 가능 범위를 가진 모델에 대해서 37,000대 이상의 사전 주문을 받았습니다. 루시드는 11월 8일에 3분기 earning을 발표할 예정이며 이때 예약에 대한 업데이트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저는 루시드가 3분기에 약 4만에서 4만 1,000대의 예약으로 예약량을 높였을 것으로 추정하며 이는 분기 성장 대비 최소 8%로 계산됩니다. 루시드 2분기 평균 전기차 한 대당 평균 구매 가격이 95,000달러라고 가정하면 사우디아라비아가 매수한다고 구매한다고 한 차량을 포함하지 않은 주문량은 금액으로 환산하면 35억 달러에서 38억에서 39억 달러에 이룰 수 있습니다. 다음 챕터, 루시드 평가가 더 합리적이 되었습니다. 루시드 주가는 2022년 시세 차익 거래, 공급망 물류 문제 등 다양한 요인들과 전기차 업체의 올해 전망치 두 차례 하향 조정으로 67%나 하락해 있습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심리도 팽배해져 있죠. 2023 회계연도 현재 수익 예상치를 기준으로 했을 때 루시드 수익 평가 배수는 7.8배이며 이는 과거 평가 요인을 크게 밑도는 수치입니다. 자, 이 표에 보시면 7.792가 나오네요. 다음 루시드 위험 요인. 루시드는 여전히 에어의 생산량 증가와 관련된 생산 및 타임라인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공급망 문제와 생산 증가 문제로 2022 회계연도에 생산 지침을 두 번 줄여야 됐고 이는 주식 가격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앞으로 주식이 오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루시드가 공장 생산량을 크게 늘리고 납품을 늘리며 국제적으로 확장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생각.
루시드는 수요일에 주가가 3.5% 상승했던 3분기 생산 업데이트를 통해 주식의 불확실성을 제거했습니다. 그러니까 드디어 6천에서 7천대 올라가는구나. 투자자들에게 기대를 준 거죠. 3분기 생산량은 상반기 생산량의 62%를 초과했고, 저는 루시드가 이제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으며 더 이상의 실망 없이 2022 회계연도의 생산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올해 초에 준 실망과 생산량에 대한 상대적으로 높은 평가 때문에 저는 루시드를 hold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Seeking Alpha 기자가 왜 루시드가 좋은 소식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hold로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생산량 업데이트 후에 또 차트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금물 차트를 보면은 현재 상승의 기미는 없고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고, 볼린저 밴드를 볼 때도 중간선이 밑으로 향하고 있으며 주가는 하한선을 닿았기 때문에 상승의 기미는 보기 어렵습니다. 자, 일목균형표 의문, 그 다음에 기준선이 밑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약세 국면으로 볼 수 있죠. 그러면 추가 하락의 위험이 있다. 자, MACD와 MACD oscillator stochastic slow를 띄웠는데요. 자, 여기서도 dead cross, 하락 진동, 그 다음에 stochastic에서도 dead cross. 그래서 이게 생산량 발표해서 기대감을 불러일으켰는데도 불구하고 상승의 기미가 안 보여요. 이제 이 방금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미시간대에서 customer survey를 했는데 인플레이션이 증가하고 있는 것 같다. 그러면 연준이 이를 예의주시하고 금리를 올려서 강달러를 만들 다음에 상대국 통화를 약하게 만들어서 그러면 물건 가격이 싸지는 거죠. 그래서 물건 가격이 싸지게 한 다음에 미국의 물가는 안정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서 미국 나만 살고 그 다음에 다른 나라는 죽던 살던 나는 모른다. 물론 미국에서는 강달러로 인해서 물건이 잘 안 팔리겠지만 그래서 침체가 오더라도 이건 감수해야 된다. 왜냐하면 이건 제 생각인데 바이든 대통령이 11월 중간선거에서 이기려면 인플레이션이 중요한 문제인데 그러면 도와줘야죠. 그렇다면 금리 상승에 민감한 성장주들은 당연히 하락을 할 거고, 그렇다면 나스닥도 이렇게 하락을 한다. 드디어 마3. 이 주식 투자할 때 이 지표들을 같이 보면서 개별 종목 투자하는 방법도 좋은 것 같습니다. 끝내려고 하는데요. 끝내기 전에 영상 만드는데 방금 한 분이 이렇게 좋은 댓글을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